안녕하세요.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 2020년 7월 27일 특징주 분석인데요. 가지고 온 종목은 모나미입니다. 이 모나미 같은 경우 시장에서 지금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하였는데요. 이 종목이 이렇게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나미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고요. 문구 섹터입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일반 펜 있죠. 모나미 그 회사 맞습니다. 이 주요 산업은 이제 문구 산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동사 같은 경우 실적을 체크해 보게 되면 2017년부터 2019년까지 매출액은 큰 폭의 변화는 없지만 조금씩 감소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계속 감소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적자가 확대되고 있는 회사입니다. 2019년도에는 적자 전환이 되었고요. 분기 실적을 보시게 되면 지금 매출액 부분은 3분기부터 1분기까지 매출액 부분은 4분기 때가 가장 제일 좋았고요. 영업이익은 4분기 때가 마찬가지로 제일 좋았고, 이 당기순이익은 실적이 조금씩 적자가 감소하고 있는데, 이 동사 같은 경우는 뭐 실적보다는 이 테마성 이슈가 강했습니다. 뭐 지금 이 지난주 금요일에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 신풍제약이 하락을 하게 되면서 이 코로나19 치료제들이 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 주도 섹터가 보이지 않았었는데, 그 전까지는 이 코로나19 치료제 섹터가 제일 강했잖아요. 근데 지금 치료제 섹터가 좀 죽고 나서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모나미 같은 경우는 애국 테마주로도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재료가 나왔죠. 보시게 되면 일본이 한국의 징용 기업에 대해서 압류자산, 그러니까 현금화 대비 보복 조치를 본격 검토한다라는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한국 법원에 이제 강제징용 배상, 그러니까 한국이 이제 법원에 대해서 이제 강제징용을 배상 판결을 하게 되면 자국 기업의 자산을 현금화할 거, 그러니까 매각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보복 한다라는 건데, 이 이슈가 계속 나오는 이유는 지금 한국과 일본의 이 두 정부가 지지율이 계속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에 대한 대통령 그리고 아베 총리에 대한. 그러다 보니까 이 둘이 작년에 이 정치적 싸움, 그러니까 한일 관계가 악화될수록 서로 재미를 본, 그 지지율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결국은 이 어찌 보면은 이 정치적 이슈거든, 정치적 이슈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두 정부는 이 한일 관계가 약화될수록 지지율이 올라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바로 작년이었죠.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이슈로, 그러니까 일본이 보복 조치를 본격 검토하겠다라는 이 이슈가 나오자마자 아무래도 오늘 시장에서 기사 날짜는 25일입니다. 주말에 나왔죠.
결국은 이 이슈가 주말에 이슈가 나와서 오늘 시장에서 바로 반영이 되었다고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중요할 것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바로 지금 보시게 되면 이에 따라 법원은 다음 달 4일 이후로 주식감정 등 이 피고 측 압류된 재산을 처분해 현금화하기 위한 후속 조치를 밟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효력은 8월 4일이랍니다. 결국은 이 종목은 8월 4일이 어찌 보면은 이슈가 터질 수 있는 제로 일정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뭐 오늘 이 종목을 대응 못하신 분들은 뭐 오늘 못했다고 해서 이 종목을 뭐 무리하게 따라잡기보다는 이 8월 4일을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할 것으로 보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도 결국은 오늘 이렇게 시장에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지금 역사적 고점까지도 1.94%까지 남지 않았어요. 지금 이 종목은 지금 월봉 차트로 봐도 지금 역사적 고점이에요. 지금 보시게 되면. 그렇다고 하면 이 고점 앞으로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8월 4일에 일정에 맞게 8월 4일에 일정에 맞게 조정이 왔을 때 진입을 해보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이 종목은 내일 어느 정도 이 부분 8,950원 부분을 돌파를 한다고 하면 추가적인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우선은 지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없습니다. 결국은 또한 지수가 계속 불안하죠. 미중무역 분쟁과 이 모나미도 애국 테마주도 어찌 보면 인버스 성격을 가진 지수 인버스 성격을 가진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슈가 맞아서 지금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 또한 공매도도 지금은 자유롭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지수가 주가가 계속 뻥튀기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결국은 지금 이 8,950원을 뚫는 순간 아무도 물린 사람이 없게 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더 올라가기 좋은 부분인 거고, 그리고 주가가 오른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 10,000원대까지, 왜냐면은 지금 단위는 호가 단위가 10원 단위지만 이 기 이상으로 올라갈 경우는 50원 단위로 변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극대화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호가 변화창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선은 내일 이 돌파한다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겠지만 단기간에 지금 보시게 되면 많이 올랐어요. 결국은 이 지금 내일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한번 관종해서 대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종목은 8월 4일까지도 이슈가 살아있고, 우선은 지금 시장에서 강력한 뭐 지금 수급 섹터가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애국 테마주 보시게 되면 대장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지만 계속 지켜보셔야 되고요. 뭐 다른 종목으로는 신성통상도 있죠. 그리고 남영비비안, 이런 종목도 있지만 웬만하시면은 역시 대장주는 모나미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가 뭐 상한가 가는 거 뭐 어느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앞으로 대응 전망 같은 경우는 조정을 받고 일정 8월 4일에 본격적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